예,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105절에서 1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부터 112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말씀에 대한 마음가짐, 말씀에 대한 마음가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은혜 나눌 수 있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맞게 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 어려운 시간들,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줄로 압니다. 이제 우리 교역자들도 전화 심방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제가 그런 상황들을 겪으면서 좀 몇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그 몇 가지 생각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참 기독교 신앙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한 내용이 아니구나. 제가 한창 이제 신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신앙이란 참 분명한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 예수님 열심히 믿고 뜨겁게 믿고 또 진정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천국 간다. 그 정도로만 이제 기독교 신앙이 정리되어져 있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런 상황들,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겪으면서 성경이 말하고 또 기독교가 말하는 그 신앙이라는 것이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정도로 간단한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들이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읽어보니까 몇 가지 것들이 눈에 보여요. 몇 가지 것들이 눈에 보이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잖아요. 그죠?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데 가만히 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언뜻 드는 생각에 우리 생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실 것이 아니라 그 애굽의 바로를 어떻게 하죠? 네, 심판을 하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가만 보면 그 애굽 땅의 그 바로를 심판하고 혼내기만 하시지 없애주지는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죠? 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꺼내시지 이집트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그 땅에 세우지는 않습니다. 애굽 땅에서 끌어낸 다음에 어디로 끌고 가시죠? 너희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된다. 너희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된다고 하시고 어디로 끌고 가시냐면 우리가 익히 들어 잘 알고 있듯이 광야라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몬다고요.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가져야 됩니다. 어떤 의문을 가져야 되느냐 하면, 아니 분명히 하나님은 세상과 역사의 주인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진정한 주인이 되시는 분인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땅에서 40년 동안 헤맬 필요도 없이 이집트 땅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 들어갈 필요도 없이 이집트 땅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 나라를 세워주시면 될 텐데 왜 하나님께서 광야길로 인도하시는가? 우리가 이렇게 잘 알고 있죠? 구름기둥과 불기둥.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방금 읽은 105절 말씀, 어제도 담임 목사님께서 함께 묶어서 읽었는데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빛이니이다 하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걷게 하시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을 우리는 그러한 맥락에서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하실까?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바로 하나님 나라 세우는 것도 아니고 또 가나안 땅, 광야 땅이라는 길을 돌고 돌고 돌게 하셔서 그 불기둥으로 인도하는 인생을 살게 하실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경이 이야기하는, 특히 오늘 본문 119편 우리가 읽은 본문이 하는 이야기는 우리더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뜻과 목적을 너희가 기억하면서 살아라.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는 정도가 결코 될 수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 내가 너희에게 목적하는 것은 그것보다 더 크고 깊다. 뭐죠? 그게 뭐죠? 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왜 그 백성들을 쫓아내는 길고 지루한 싸움을 하시죠? 그것은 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고 위대하고 명예로운 인생을 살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함 같이, 히브리서의 말씀에 잘 나와 있죠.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는 것과 같이 우리로 하여금 훈련하시고 연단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믿는 자들로서 살아볼 기회를 우리들에게 주신다고요. 주신다고요. 그래서 고난이 있다고요. 고난이 있다고요. 고난은 우리가 쉽게 없애고 그것을 말씀으로 열심히 말씀 읽고 기도 열심히 해서 그것을 극복하는, 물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렇게 또 나아가야 되지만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보다 더 깊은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119편 우리가 말씀 읽었는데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 뜻, 계획 아래에서 오늘 본문을 읽어야 됩니다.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단순히 성경 열심히 읽자 그 정도가 아니라 보십시오. 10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살아나게 하소서. 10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나의 생명이 항상이랍니다. 어떤 자리에 있다고요? 위기에 있답니다. 위기에 있답니다. 110절 말씀도 한번 읽어봅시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니하였나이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시편 오늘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있는 시편의 많은 말씀들을 읽어보면 전부 다 고난에 찬 비명들이 가득 차 있는 것들을 보게 돼요. 가득 차 있는 것들. 아프다, 고통스럽다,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저는 이제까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것이 우리가 무조건 이겨내고 극복해야 되는, 없어져야 되는 장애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바이러스라는 상황을 겪고 또 어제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이 그 길을 걸으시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고난이 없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탄 배에도 뭐가 일죠? 풍랑입니다. 풍랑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십자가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조롱을 하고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하고 어느 자리 갑니까? 어느 자리까지 가죠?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까지 간다고요. 간다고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는데 기독교 신앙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자리가 어디까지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더러 지금 구원을 이루시고 예수 안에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더러 이 고난 앞에 기죽어서 이 고난 없앨 것만을 기도하지 말고 그 고난의 자리에서 너희 커라, 자라라, 훌륭해져라, 그것을 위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허락하시고 우리 인생을 허락하신 줄 알아라는 거예요. 예수를 보내서, 내가 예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서 너희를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달아. 어떻게 해요? 예수가 영광 가운데 부활의 자리에 이르렀듯이 내가 너희에게도 그런 기회를 준다. 너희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정도로만 그렇게 신앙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건 이미 내가 2000년 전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준 것이다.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위기 앞에 그것을 무조건 극복해야 되고 없어져야 될 그런 정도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코로나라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보셔야 된다고요. 보셔야 된다고요. 뭘 해야 하겠습니까? 제가 너무 자주 써서 이제는 식상하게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깜깜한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되셔야 된다고요. 어둡고 힘들고 깜깜하고 절망적이고 고통스럽고 그 무엇이 우리 상황과 환경을 둘러싸고 있든지 간에 별이 되십시오. 아름다운 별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그 빛과 소금된 인생을 살아라. 이 밤하늘의 별이라는 비유가 별로입니까? 그러면 다른 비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설중매향. 혹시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눈밭 속에 매화향이 더 짙죠. 왜 짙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줄을 알아주십시오. 코로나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제가 감히 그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제가 아는 믿음과 신앙 안에서 코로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고 자라게 하시려고 하는지는 분명히 압니다. 그 자리에서 자라주십시오. 자라주십시오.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별이 되셔서 매일의 삶을 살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굳게 붙드십시오. 이제는 일어나시고 이제는 그럴 수 없는, 그러잖아요. 코로나가 우리를 얼마나 위축하게 만들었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다르지만 예배의 자리뿐만 아니죠. 우리 같이 모이는 것도 두려워하게 만들었잖아요. 아닙니다. 이제는 일어나시고 빛을 발해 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굳게 붙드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고 그 코로나는 대적 앞에서 우리로 위대하고 명예로운 인생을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신앙 제대로 하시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굳건하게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주기도문 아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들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정말로 주님의 말씀이 아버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사실을 참으로 다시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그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서, 이 어려움 앞에서 오늘이라는 삶 가운데서 우리로 도망치거나 외면하거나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 목적, 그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우리로 분명히 알아서 그 오늘을 아버지 마주하며 직면하고 살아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아버지 우리로 그렇게 간절히 원하며 원하며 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과 아버지 그 놀라운 일하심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로 도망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이 뜻대로 우리를 아버지 도망가게 하고 뜻대로 아버지 우리 신앙상의 중요한 책임들을 거부하게 하고 도망가게 하지만 아버지 우리로 아버지 새 힘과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뜻하신 백성들로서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서 있을 수 있게 되어지는, 이제 아버지 우리가 앉았던 자리를 누웠던 자리를 툭툭 털고 일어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음을 알고 아버지 주님의 영광이 언제나 우리까지나 우리와 함께하였음을 알고 일어나서 우리의 빛을 발할 수 있게 되어지는 놀라운 아버지 아버지 인생, 아버지 놀랍고 명예로운 인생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온전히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날의 삶 가운데도 놀랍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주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약한 믿음, 믿음 없는 것들을 도와주시며 아버지 그리하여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밝히 드러내고 증거하는 아버지 우리 주님의 아름다우신 덕을 날마다 선포하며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아버지 그것을 무엇보다도 아버지 우리의 몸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담아낼 수 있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줄 줄 믿으며 나아갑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아버지 우리가 울부짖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일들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사 우리 한 사람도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아버지 잘 새겨들어 주셔서 아버지 우리로 하나님 진정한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